나와주세요. 박선아. 안녕하십니까, 애국동지 여러분. 대한민국을 사랑하셔서 추우나 더우나 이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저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 대표님이 <laughs> 쓰라 그래서 쓰긴 썼습니다. 전라도 갱갱입니다. 전라도 여수입니다. 버스 안에서 계몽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. 조카랑 새벽 일찍 가서 버스를 타고 시장을 한 마리 돌고 버스를 타게 되었는데 어르신들이 많이 타고 계시더란 말입니다. 그래서 일부러 큰 소리를 외쳤습니다. 야야, 대한민국이 끝나게 생겼다. 공산화가 다 되게 생겼다. 그러니까 우리 조카가 1번을 찍었습니다. 저도 1번을 노무현까지 찍은 년입니다. 예. 저도 이 나라를 죽이는데 일목을 했습니다. 그래 했는데 버스 안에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앞에 어르신이 여보시오, 대한민국이 지금 정상으로 가고 있는데 뭔 이상한 소리를 해요 아줌마는. 그러면서 아줌마가 이상한 종교를 믿는 것 같구만, 생긴 건 그리 안 생겼는데 막 그 얘기를 하더란 말입니다. 그래서 내가 질 수가 없어서 사장님, 여천공단 망하는 거 안 보여? 나라가 엎어지게 생겨 내가 외치고 있는데 뭔 소리 하고 있었어? 내가 그 얘기하니까 건너편 아저씨가 아줌마 아줌마 생각이 들면 가만히 있지 뭔 소리 하고 있어, 입을 닫지 나한테 그러더라고. 여보시오 아저씨, 나와 당신하고 얘기한 게 아니고 우리 조카하고 대화하고 있지 않습니까? 조용히 하셔. 나 그러니까 입을 딱 닫더란 말입니다. 앞에 있는 아줌마가 오메 아줌마는 윤석열을 좋아하는갑소이 나한테 그래요. 그래서 윤석열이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문제가 아니고 나라가 정상화 되지 않아야 돼. 정상화 돼야 되지 않습니까? 네, 나는 윤석열을 빠는 것도 아니고 민주당 빠는 것도 아니요. 대한민국이 있어야지 이 나라를 살릴 거 아닙니까? 내 집 구석에 40의 칼을 들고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알려주는 윤석열이가 뭔 죄란 말이요. 나를 살려주려고 왔지 않습니까? 하고 외쳤더니 아무 말도 안 듣고 다 듣고 있더란 말입니다. 그래서 알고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여수 반란 사건 때 피해자였어요. 20년 이상을 하체 마비가 돼서 우리 엄마가 똥오줌을 받아냈단 말입니다. 내가 우리 목사님을 알고 나서 그 역사를 알게 돼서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희생을 당하고 산 증인입니다. 엄마한테 물어보니까 여수 반란 사건이 맞다 합니다. 엄마가. 그래가지고 차 안에서 왜 시끄럽게 아줌마 떠드냐 그래서 기사도 알고 있는갑대. 윤석열에 대해서 계몽운동에 입도 뻥긋 안 하고 기사가 아무 말도 않고 있더란 말이야. 내가 악을 썼는데 아줌마 생각에 그러면 가만히 있지 왜 나서고 난리냐 그래서 내가 그랬습니다. 먼저 깨어난 자가 호름을 껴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악을 쓰는 거다. 지금 우리가 먹고 살 게 많아서 다이어트를 한다 그러죠. 앞으로 1년만 기다려보시오. 백가죽이 등짝에 붙어보라. 어? 등짝에 붙어본다고. 그때 가면 이 아줌마가 지금은 뭔 소리 했는가 싶으지요. 1년 있다 보면 아, 그 아줌마 말이 맞았구나. 외치는 소리가 맞았구나. 내가 미친년처럼 버스 안에서 왜 외치겠어요. 대한민국 살리고자 와서 아는 자로서 먼저 깨어야 되니까 그랬죠. 그랬더니 어떤 분이 엄지척을 합디다. 너무너무 감사. 한 분이 깨어나 계시는 거예요. 엄지척을 하더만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